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9장입니다. 찬송 309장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4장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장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 있는 삶, 참 평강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멸망으로 기울어진 절망의 시대, 지금 이 예레미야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절망의 시대입니다. 나라를 빼앗겨 버리고 이제 정말 다 멸망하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흑암으로 가득한 그러한 시대. 이 절망의 시대에 예언자가 세상을 둘러봅니다. 어둠의 시대에 그나마 어둠 속에서 그 어둠을 응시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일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보이는 것은 어둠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망하지 않는 사람, 거기서 하나님의 은총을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거죠. 그리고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땅을 바라보니 온 땅이 혼돈하고 공허합니다. 섞을 혼, 어두울 돈, 빌공, 빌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 어떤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창조 이전의 세계가 땅이 혼돈하고 공허했죠. 혼돈과 공허한 세상을 하나님은 말씀으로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그랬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어내시면서 거기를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좋은 목수에게는 버리는 나무가 없듯이 하나님은 이 혼돈과 공허까지도 아름다운 당신의 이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혼돈과 공허의 말씀을 섞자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다운 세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말씀을 잃어버리자 다시 혼돈과 공허가 찾아온 거예요. 혼돈과 공허로 인한 아무런 희망도 없던 곳에 하나님 말씀이 섞였을 때에 아름답게 됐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빠져버리니까, 말씀을 잃어버리니까 다시금 세상이 혼돈과 공허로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겁니다. 말씀에서 벗어난 삶은 그 자체가 혼돈과 공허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면서 그런 경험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한 발 물러났을 때에, 내가 말씀 가운데 살지 못했을 때에 얼마나 내 삶이 혼란스럽고 공허했던가. 분명히 그런 경험이 여러분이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었던 사람은 없을 겁니다. 누구나 다 그런 경험들이 있었을 거예요. 하늘을 보니 빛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또한 창조 전의 세상, 어둠이 깊음 위에 있었습니다. 말씀에서 벗어나는 순간 그에게 찾아오는 것은 어둠입니다. 말씀을 떠나 서서히 어둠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떠나는 순간 그 즉시 바로 어둠에 속한다는 거예요. 다시요. 말씀에서 떠나는 순간 그 즉시 어둠에 속하게 되는 겁니다. 말씀에서 떠날 때 점점 점점 어둠 가운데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바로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내면은, 우리의 그 모든 것은 다 어둠 가운데 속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고백했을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죠. 산들도 진동을 하고 작은 언덕들도 요동을 칩니다. 세상이 다 흔들려도 그 자리를 지킬 것 같던 산들도 언덕들도 흔들리는 거예요. 모든 것의 근본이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땅에 퍼져 번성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좋은 땅은 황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견고해 보이던 성읍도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한마디로 뭐라 그러죠? 사람도 없고 성읍도 없고 땅은 황무지가 되고 말 그대로 황폐화됐다는 거예요. 그냥 그 땅 자체가 황폐화가 됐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텅 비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공중의 새까지도 날아갔다는 거예요. 하늘은 빛을 잃고 땅은 흔들리고 그렇게 모든 것이 황폐화되자 공중의 새도 먹을 것이 없으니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어요. 아무리 둘러보아도 사람 하나 없으며 하늘을 나는 새도 모두 날아가고 없다. 메시지 성경에서는 또 보니 어찌된 일인가, 사람이 한 사람도 보이지 않고 하늘엔 새 한 마리 보이지 않았다. 이 새가 날아갔다 그러는데 이 날아간다라고 하는 이 단어에는 도망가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새가 날아가는 것이 먹이를 찾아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새조차도 살 수 없기 때문에 도망가 버렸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혼돈과 공허의 세상이 왔습니다. 공중에 새를 만드시기 전의 상태인 혼돈과 공허의 세상이 돼버리고 만 거예요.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를 지우셨을 때에 새가 날아와 살았고 새를 만드셨는데, 또 세상을 다 쓸어버렸던 그 홍수의 순간, 그 홍수가 끝났음을 무엇이 알려줬죠? 새가 알려줬죠. 새가 사라진 곳에는 노래가 사라집니다. 노래가 사라진 곳, 그곳을 채우는 곳은 혼돈과 공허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어둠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사람도 없고 새마저도 떠나고 더는 노래가 들리지 않는 세상, 이 암울한 세상. 예레미야 시대가 지금 예레미야가 이렇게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오늘 이 세상도 어쩌면 이렇게 혼돈과 공허의 세상일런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1년 넘도록 모든 것이 다 막혀버리고 모든 것이 다 답답하고 캄캄한 것 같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다 모든 것이 막혀서 오늘 이 본문에서 예레미야가 고백했던 이 어둠이 가득한, 흑암이 가득한 정말 캄캄한 터널을 지나고 있는 그러한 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애통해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 예레미야의 애가를 여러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어둠을 당신의 빛만 있으면 이 어둠은 물러갈 터인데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이 혼돈과 공허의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낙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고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이 다시금 당신의 말씀으로, 당신의 은혜로 새롭게 아름답게 바뀌어지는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의 이 탄식, 과연 누가 깨어서 이 혼돈과 공허와 어둠의 땅을 바꿀 것인가, 바라볼 것인가? 주의 말씀이 떠난 곳에 혼돈과 공허가 찾아왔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말씀 가운데 거하지 못하면, 말씀이 떠나 있으면 우리는 그 즉시 어둠에 속한 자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늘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뜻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캄캄한 어둠 가운데, 이 캄캄한 세상 가운데에 밝은 빛을 비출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이유요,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늘 깨어서 주님 곁에 있게 하시고, 늘 말씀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게 하시고, 그 모습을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에 아름다운 빛을 비추는, 밝게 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백신을 접종받고 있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건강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시고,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입에서 감사가 끊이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